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DYNAMIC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바다 위의 최첨단 전쟁 요새, 대한민국이 세계에 자랑하는 차세대 항공모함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이순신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거대한 함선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 해군의 기술력, 자부심, 그리고 세계 해양 패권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상징하는 움직이는 요새입니다. 전설적인 조선의 명장 이순신 장군의 이름을 계승한 이 함선은 그의 불굴의 정신과 전략적 지혜를 현대 기술로 되살린 걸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이순신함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설계한 최신의 스텔스 항공모함으로 길이 약 이백칠십 미터, 만재 배수량 사만 오천 톤 이상에 달합니다. 차세대 가스터빈 추진 시스템을 탑재하여 최대 속도 삼십 노트 이상을 자랑하며 세계 어떤 항공모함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는 기동성과 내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함선의 핵심은 공중전력 투사 능력입니다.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 전투기를 비롯한 수직 이착륙기, 헬리콥터, 그리고 무인 전투 드론까지 운용할 수 있는 완벽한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비행갑판에는 최신형 스키점프식 발진대와 전자기 발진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으며 항공기 자동 이송 시스템이 작동해 이착륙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함재기 격납고는 삼십 대 이상의 항공기를 수용할 수 있고 초고속 엘리베이터가 몇 초 만에 비행기를 갑판으로 올려 전투태세를 갖추게 합니다. 모든 시스템은 에이아이 기반으로 자동 제어되어 전투 상황에서도 완벽한 운용 효율을 유지합니다. 지휘통제실은 완전한 디지털화와 인공지능 지원 체계를 갖춘 두뇌부입니다. 여기서 함정의 모든 작전, 항공 운용, 방어 시스템이 통합적으로 관리되며 수백 킬로미터 밖의 위협을 탐지하는 첨단 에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전자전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ROKS 이순신함은 레이더 반사 신호를 최소화한 스텔스 회피를 적용하여 적에게 탐지되기 어려운 은밀성을 자랑합니다. 이 함선의 또 다른 혁신은 하이브리드 전력 시스템입니다. 추진, 무장, 방어 시스템 간의 에너지를 실시간으로 분배할 수 있는 지능형 전력망을 갖추고 있어 장시간 작전이나 연료 보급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작전 지속 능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모듈화된 설계로 향후 전자무기, 레이저 요격 시스템, 육 세대 무인기 등의 업그레이드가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어 체계 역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한국형 수직발사대 케이브이엘에스를 장착해 함대공 미사일, 대함 미사일, 유도탄 요격 체계를 운용하며 근접 방어를 위한 최신형 씨아이더블유에스 레이저 무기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전자전 jammer, 다중 스펙트럼 기만 장비, 자동 요격 시스템 등 다층 방어망이 완비되어 있어 어떠한 미사일 공격에도 강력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은 장기 항해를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생활구역은 쾌적하고 효율적이며 에이아이 보급 시스템과 자동 정비 로봇이 탑재되어 인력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모든 통신은 암호화된 위성 네트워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함내 환경 제어 시스템은 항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이순신함은 단순한 무기 체계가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 해군이 지역방어 중심에서 세계 해양 작전이 가능한 블루워터 네이비로 진화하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이 항공모함이 실전 배치되면 한국 해군은 동북아를 넘어 인도태평양 전역에서 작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주변국은 물론 세계 주요 해군들도 이 함선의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ROKS 이순신함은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 보급함으로 구성된 항모전단의 중심에서 작전 지휘를 담당합니다. 평화유지 활동, 인도적 지원, 연합훈련, 고강도 해상전까지 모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서 대한민국의 전략적 입지를 크게 강화시킬 것입니다. 이 함선의 설계는 미래를 내다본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차세대 무인 스텔스 전투기, 전자기 레일건, 고출력 레이저 무기 등의 기술이 완성되면 손쉽게 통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ROKS 이순신함이 향후 수십 년 동안 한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한민국 조선산업의 정점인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공동 제작한 이 항공모함은 정밀한 용접 기술, 복합소재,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검수 시스템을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모든 과정은 한국의 기술력과 장인정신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취역을 앞두고 있는 ROKS 이순신함은 아시아 해양 세력 균형을 새롭게 정의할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군사력의 상징이 아니라 기술력과 의지를 통해 평화를 지키겠다는 대한민국의 선언이기도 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라는 말처럼 그의 정신은 이제 철과 바다 위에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함선은 세계가 주목하는 미래형 해상 요새입니다. 동맹국과의 합동훈련, 단독작전, 그리고 전략적 억제력 강화까지 ROKS 이순신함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해양 시대를 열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한국의 해양력은 더 이상 지역적이지 않습니다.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ROKS 이순신함은 그 중심에서 대한민국의 기술과 정신을 상징하는 거대한 깃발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오토 다이나믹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가장 놀라운 기술과 기계를 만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혁신의 파도를 함께 타봅시다. 지금까지 오토 다이나믹이었습니다.